흔히들 경매라고 하면 어렵고 위험한 투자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경험해보니 생각보다 훨씬 단순하고 누구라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투자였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직장인이라 시간적 여유가 없는 분들, 경매 투자에 관심은 있지만 용기를 내지 못해 실행까지 가지 못한 분들, 투자 시행착오를 겪고 싶지 않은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세 가지 이유로 경매를 본격적으로 공부하고 실행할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동산 투자는 수억 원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경매는 다릅니다. 10%의 보증금만 준비하면 입찰이 가능하고 낙찰을 받으면 대출을 활용해 잔금을 치를 수 있습니다. 2천만 원대 종잣돈으로 시작할 수 있는 게 바로 경매의 매력입니다. 실제로 저희도 처음에는 2천만 원으로 도전했고 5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경매는 잃지 않는 투자라는 점입니다. 경매에서 낙찰에 실패하면 입찰 보증금은 그대로 돌려받습니다. 즉, 입찰을 시도했다가 패찰한다고 해서 손해를 보는 게 전혀 없다는 겁니다. 패찰은 경험으로 남고 그 과정에서 시장의 변화와 부동산의 시세, 지역의 입지 등 보는 눈이 점점 길러집니다. 결국 언젠가는 나에게 맞는 물건을 잡아낼 수 있는 힘이 쌓이는 것이죠. 마지막 이유는 나이에 제한이 없다는 점입니다. 법원에 가보면 20대부터 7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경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곧 한번 제대로 공부하면 평생 활용할 수 있는 투자라는 뜻입니다. 한번 배워두면 오랫동안 활용할 수 있는 재테크 무기인 것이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 다니면서 경매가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보십니다. 저 역시 직장을 다니며 시작했습니다. 법원에 직접 가는 일정만 조율하거나 대리 입찰을 활용했습니다. 나머지 공부는 퇴근 후나 주말을 활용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직장에 안정적인 월급이 있기에 경매 투자에서 더 큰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또한 경매는 초보자도 충분히 할 수 있는 투자입니다. 처음에는 용어부터 낯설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가이드와 로드맵이 있으면 생각보다 빠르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처음에는 무지에서 시작했지만 체계적으로 배우고 실행하면서 첫 낙찰을 받았습니다. 최근에는 요즘 경매 위험하지 않나요? 대출도 잘 안 나온다던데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맞습니다. 최근 대출 규제로 인해 경매 시장이 다소 위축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건 오히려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주저하는 시기일수록 경쟁률이 낮아지고 좋은 물건을 더 저렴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시장에는 언제나 기회와 위기가 공존합니다. 중요한 건 그 상황에서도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태도입니다. 그렇게 해야 남들이 보지 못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무주택자라면 지금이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대출 우대 조건이 여전히 무주택자에게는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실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기회는 경매 외에는 흔치 않습니다. 이런 이유로 저희는 경매를 선택했고 실제로 낙찰받고 경험하며 자산을 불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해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료를 찾아 공부하다 보면 정보는 넘쳐나지만 정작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 역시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저희의 경험을 나눠주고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경매 멘토링을 진행 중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저희 부부처럼 1억을 모으고 이 1억을 발판 삼아 더 큰 자산가로 나아가고자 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중요한 건 목표를 위한 실천과 행동이더라고요. 앞으로 저희 투자 여정도 계속 공유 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동기부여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